할렐루야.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89장 찬양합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우리 그 앞에 있는 88장 우리 박수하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4장 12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14면 사무엘상 4장 12절에서 22절 우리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2절 말씀 읽습니다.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40년이었더라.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다 같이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12번째 시간입니다. 영광이 떠난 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블레셋과 전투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0명이 죽었고 또 3만 명이 죽었고 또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의 두 아들도 죽었다. 그런 이야기를 나눴죠. 그 이후의 이야기가 이제 오늘 본문인데요. 어떤 내용의 핵심을 이루고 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17절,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40년이었더라. 오늘 본문의 시점에서 보면 엘리의 나이가 98세였답니다. 노구의 몸이었죠. 그래서 전투의 현장에는 같이 있지 못했고요. 그래서 전령이 와서 제사장 엘리에게 전투의 상황이 어떻게 되었는지 소식을 전합니다. 많은 백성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패하고 도망쳤습니다. 당신의 두 아들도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습니다. 이렇게 전달을 받은 거예요. 근데 이제 엘리가 언제 충격을 받았냐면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그러니까 뭐 이런 이야기겠죠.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에 넘겨졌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충격을 받아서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면이 반전되는데요. 엘리의 아들이죠. 비느하스의 아내로 이제 초점이 맞춰집니다. 20절과 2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0절, 21절 시작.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비느하스의 아내, 그러니까 엘리의 두 아들 중에 둘째죠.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 중이었는데 이제 아들을 낳아요. 그러면서 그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습니다. 영광이 떠났다, 불명예스럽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비느하스의 아내도 죽어갑니다.
어제 내용부터 계속 이제 죽음이 계속 이어지죠. 34,000명이 죽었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었고, 엘리가 죽고, 비느하스의 아내도 죽었습니다. 이 수많은 죽음의 이유가 이가봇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이 불명예스러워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자리에는 죽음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그런 것 같아요. 신자의 삶에, 성도의 삶에, 혹은 교회의 어떤 그 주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죽음만 가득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육체의 생명은 우리가 살아있을 줄 모르나 영은 죽은, 그러니까 살았다 하나 죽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이 땅에는 죽지 못해 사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삶은 너무 풍요로운데 해야 할 일도 없고 사명도 없고 하고 싶은 일도 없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나보다 더 영광스러운 무언가에 취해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땅의 것들을 아무리 누려봐도 생기라고는 없는 죽어있는 인생들이 참 많죠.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이 임하면 사명이 생기기 때문에 그저 육체의 생명을 연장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싱싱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 그저 육체의 생명을 연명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서 나이와 상관없이 사명을 싱싱하게 감당하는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그냥 죽지 못해 사는 인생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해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는 그런 삶이 되시는 우리 이 새벽에 예배하는 우리 성광의 가족들 그리고 모든 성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